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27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무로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어제부터 우리 새해에 우리 마가복음의 말씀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마가복음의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조금 더 가까이 계신 분, 또 여러분이 예수님께 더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치유를 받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그러한 참된 복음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은 마가복음을 시작하며 이렇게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특별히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가 되시는 예수님, 그분이 우리의 참된 복음이 되시는 분이다 라는 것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메시지를 듣고요, 그 메시지 안에 내 자신을 맡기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큰 감동과 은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된 소식을 듣는다라고 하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잖아요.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단어, 신약성경에 쓰인 단어로 헬라말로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원래 헬라 세계에서 쓰이던 단어라 그래요. 어떤 때 쓰였느냐? 전쟁에서 이긴 것을 나타내는 승전보를 나타내는 단어였고, 또한 황제의 후계자가 태어난다든지 그래서 황제의 그 통치의 권세가 더 굳건해지는 그러한 소식을 나타낼 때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썼다 그래요. 그런데 그 단어를 지금 마가복음은 예수님에게 끌어와서 예수님이 진짜 우리의 복음이 되신다고 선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전쟁을 이기는 것도 대단한 일이잖아요. 한 나라의 운명이 거기에서 좌우되는데 그 전쟁에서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기쁜 소식이에요. 황제의 통치가 안정이 되는 것은 그 통치 아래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에도 직접적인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난 일은 그 이상의 우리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바꾸는 진짜 복된 소식, 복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갈라졌어요. 그리고 성령이 임했어요. 여러분, 메시아에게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부어준다. 그래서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다 그랬는데 예수님에게 그 성령이 임했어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갈라졌어요. 하늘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혔던 것이 열려졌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셨는데 세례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어요. 회개의 세례라는 것은 죄 있는 사람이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면서 그 삶을 결단하면서 받는 게 회개의 세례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있는 대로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인데 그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는, 그래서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이 죄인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시고, 그래서 그 예수님 자체가 우리에게 복음이다, 이렇게 우리는 믿고 그 복된 소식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했다. 너희가 회개하고 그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와라 라고 하는 복음을 선포하신 다음에 있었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천국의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처음에 하신 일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들 가운데 하나가 뭐였냐면 제자들을 부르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의 운동, 천국 운동을 이어갈 제자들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함께하고 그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셨어요. 그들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나중에 우리 12제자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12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이스라엘을 나타내는 숫자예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세우셨다는 것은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세우신 거예요. 자, 그 세우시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다가 두 사람을 보지요. 누구지요? 시몬과 안드레입니다. <coughs> 그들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십니다. 이제 한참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고 있어요. 여러분 뒤에 보면 19절에 보면 또 다른 두 사람 어부가 등장하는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번에 배에 있어 그물을 깁고 있어요. <coughs> 그물을 깁는다는 것은 이제 일을 마치고 마지막에 하는 작업이에요. 어쨌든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그물을 던지던 어부들, 그리고 하루 일을 마치고 새로운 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물을 깁고 있던 이 어부들을 주님께서 부르세요. 자, 우리 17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세요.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나를 따르라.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셨고 왜 그들이 주님을 따라야 되는지를 말씀을 하세요. 그것은 그들이 지금 하는 것보다 더 가치 있고 영원한 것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 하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것은 죽음에 빠진 사람, 사망 권세에 빠진 사람, 죄악에 빠진 사람을 건져내서 살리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사명으로 그들을 부르십니다. 자, 그런데 이 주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셨을 때 이 첫 제자들의 반응이 우리에게 은혜를 줘요. 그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18절에 보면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20절에 보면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은 주님이 그들을 찾아오시고 그들을 새로운 사명으로 부르셨을 때 어떻게 했느냐? 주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곧 바로 그들은 반응을 해요. 머뭇거리질 않아요. 주저하지 않고 주님의 부르심에 바로 응답을 해요. 주님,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들은 곧 주님께 반응을 하고 또한 그들은 주님을 따르는 일에 있어서 그들에게 요구되는 희생을 받아들여요. 어떻게 하느냐? 18절에 보면 그물을 버려도요. 여러분, 그물을 버렸다라고 하는 그 그물은 뭡니까? 그들이 지금까지 생계를 유지하던 그들의 생계의 수단이었어요. 그들이 그동안 먹고 살 수 있었던 그들의 삶을 지탱해줬던 그것이었어요. 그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요. 여러분, 20절에 봐도 그들이 아버지, 품꾼, 그리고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랬어요. 그들이 이렇게 버렸다, 그들이 내려놓은 것은 뭐냐면 그들을 지금까지 지탱해 왔고 지켜줬던 그들의 삶의 안전을 보장했던 것들을 그들은 내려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건 그것은 때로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할 때가 있어요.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고 때로는 손해를 보고 때로는 그것을 잃어버리고 때로는 우리가 어떤 불편을 겪게 되고 여기 있는 사람들까지 그것을 포기하는 것을 요구받을 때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는 주님을 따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주님께 응답을 했고요. 그들이 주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해서 그들이 그것을 버려두고 곧 어떻게 했느냐? 예수님을 따랐다.
따랐다는 것은 그 뒤를 쫓아가는 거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앞에 누군가가 나를 안내해요. 나는 그 앞에 안내하는 그분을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을 기웃거리지 않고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고 나를 앞에서 인도하는 그분을 따라서 그분의 뒤를 따라서 걸어가는 그 삶으로 그들이 나아가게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첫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들을 통하여 아주 귀한 가치 있는 사명으로 그들을 초대하세요. 그들이 부름받은 사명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 사람을 지배하는 자가 아니라 사람을 건져내는 자예요. 어떤 사람들을 지배하고 내 뜻대로 그 사람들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들, 죽어가는 사람들, 멸망에 빠져가는 사람들, 죄악 가운데 있는 자들을 그 가운데서 건져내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사명으로 그들을 부르셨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제자들을 부르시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21절부터 오늘 읽은 말씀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 계속 이어지는 말씀은 우리에게 먼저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님은 참으로 권세, 권위가 있는 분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마가복음 1장 7절에 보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전파해요. 그분은 어떤 분이냐? 내 뒤에 오시는 메시아, 내가 길을 준비해서 그분을 위한 길을 예비하는 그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 나보다도 더 능력이 많으신 분이다 그랬어요. 나보다 더 능력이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그랬는데 예수님 그분이 오셔서 행하시는 일을 보면 정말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것대로 정말 능력이 있는 분, 권위와 권세가 있는 분이 예수님이셨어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세 혹은 예수님의 능력이 무엇을 통해서 나타나냐면 특별히 두 가지를 통해서 나타나요. 하나는 예수님의 가르침의 권세, 능력이 나타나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악한 영에 들린 사람을 회복시키고 하는 예수님의 이적의 능력, 권세를 통해서 나타나게 돼요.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 예수님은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고 예수님은 정말 참 권세, 권위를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계속 권위, 권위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이 권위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가 엑수시아라는 단어예요. 그거는 때로 권위 혹은 권세 혹은 능력 아니면 어떤 권세를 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이런 것을 나타낼 때 쓰는 그러한 단어예요. 예수님에게는 어떤 거가 있느냐? 예수님에게는 권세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참 메시아가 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세요. 회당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대인들 마을의 공동체에 있었던 그러한 곳으로 주로 함께 말씀을 배우고 했던 유대교의 어떤 그들 삶의 중심이 됐던 게 이 회당이지요. 자, 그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는데 말씀을 전하셨는데 뭐라고 얘기하면 22절에 나옵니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랐다. 그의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 같았다. 이런 말씀을 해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놀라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교훈이 놀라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가르쳤는지 내용은 안 나와요. 단지 그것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나와요. 그들은 대단히 놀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달랐다는 거예요. 달랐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달랐는데 권세, 능력이 있는 그러한 가르침이었다는 거예요. 그 당시 여러분 그 율법, 여기 보면 서기관들이 등장을 하죠. 이 서기관들은 율법학자들을 말합니다. 율법학자들의 가르침과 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학자들의 가르침의 바탕, 그들의 권위의 근거는 어디냐면 율법에 있어요. 그래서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가르침의 권위는 율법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권위는 어디에 있었느냐? 예수님 자신에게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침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의 근거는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의 권위가 더 뛰어났던 거예요. 그 능력이 사람들에게 느껴질 만큼 그렇게 다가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 메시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야 돼요. 이 복음을 들어야 돼요. 그 복음을 듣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 교훈을 사람들이 듣고 놀라요. 그리고 또한 어떤 일이 나타나느냐? 그 다음에 보면 마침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악한 영에 사로잡힌 더러운 귀신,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한 사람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영적 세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 가운데는 영적 세계를 믿지 않는 사람, 영적 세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 그것은 지혜롭고 현명한 게 아니라 오히려 악한 사탄의 꾀임에 넘어간 거다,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악한 영의 세계를 인정하지 않으면 악한 영의 유혹에 대해서도 자기 자신을 방어하거나 깨어있지도 못하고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사모하는 마음도 갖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악한 그러한 영의 꾀임, 사탄의 영의 꾀임에 받아서 그들이 영적 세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뿐만 아니라 그 영적인 세계에서 악한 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악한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악한 세력이, 영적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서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을 알아봐요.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분인데 우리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느냐? 다시 말해서 우리를 왜 간섭하고 귀찮게 하려고 그러느냐? 우리를 멸하려고 그러느냐? 우리를 쫓아내려고 그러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 이야기를 하지요. 자, 그때 예수님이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 그 귀신을 꾸짖으시고요. 그 사람을 치료해 주세요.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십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경련을 일으키고 소리를 지르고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또 예수님의 권위를 알게 돼요. 아, 예수님의 권세, 권위가 대단하구나. 예수님의 능력이 대단하구나. 우리가 알던 그러한 권세, 그런 가르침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요. 예수님은 권세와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의 내용도 권세가 있고요. 예수님이 가르치는 방식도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고요. 예수님의 가르침의 말씀이 맺는 결과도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은 권위, 권세가 있는 분이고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또한 능력으로 사람을 치유하시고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이적의 권세와 능력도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믿고 따라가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복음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능력 있는 가르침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렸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그 가르침을 통해서 구원의 능력과 생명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요. 뿐만 아니라 주님의 여러분을 고치시고 회복하시는 그 능력, 권세가 여러분의 삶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자들이 부름받은 모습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주님의 제자인가? 나는 주님의 부르셨을 때 즉시 주님을 따르고 있는가? 나는 주님을 얻기 위하여 포기한 것이 뭔가? 나는 주님 안에서 얻은 은혜의 제자로서 받은 복이 뭔가? 내가 정말 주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가고 어떠한 삶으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지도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찾아오시고 여러분에게 권위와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그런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헌금 최진엽 장로 장롱희 권사님 가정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복음 되시는 주님의 역사를 묵상하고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놀라운 축복을 사모할 수 있는 귀한 믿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망하기는 우리를 찾아와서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응답하고 주님을 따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신실한 주님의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능력, 참된 권세, 참된 생명의 길을 누리고 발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가르침의 권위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주님은 또한 더러운 귀신을 복종시키는 권위, 권세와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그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이적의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 능력과 권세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이고, 내 삶을 다스리고 인도하시는 주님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을 따라 살아가며 그 주님 아래 거해서 결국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이르는 참 생명을 누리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저들의 삶, 저희들의 모든 가정, 자녀, 손들, 저들이 하는 일들 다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능력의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저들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권세가 이 악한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저들을 통하여 일하시고 저들에게 은혜 베푸심을 온전히 나타내는 하나님의 축복의 증인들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에게 복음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도 나와 함께함을 알게 하시고 복음 되시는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복음이 나의 삶을 통하여 구체화되게 하시고 내가 복음의 능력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이 내 부르짖음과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고 구하는 이에게 하늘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감사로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귀한 예물과 함께 드리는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시며 귀한 가정과 주님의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는 은혜를 나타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특별히 돈암동 이 주님의 교회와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은혜와 사랑과 축복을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안에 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정말 참된 복음과 능력이 되시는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의 권세와 능력과 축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은혜, 기도할 수 있는 특권,